현대모비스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십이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이십 점 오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한 필요하시면 배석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뉴스에 그 현대모비스의 구매 전문가, 현대제철에는 재무통, 그룹 미래전략 드러난 인사라는 제목으로 편은지 기자가 데일리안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현대모비스 대표이사의 이규석 사장 승진 선임이 됐고, 현대제철 대표이사의 서강현 사장 승진 선임이 됐다고 소개를 하고 있고, 현대 계열사 중심으로 해서 성과주의 인사를 한 것이다. 조기 위기 대응 포석이라는 에, 그런 그 중간 제목으로 어, 보도를 했습니다. 알앤디 대신 구매 전문가, 철강맨 대신 재무통을 앉혔다 하는 에, 그런 거죠. 어, 특히 현대모비스에서 보면은 그동안에 뭐 어떤 엔지니어 출신들이 에, 했는데 이번에는 에, 오랜 기간 구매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낸 그 사장이 대표가 됐다는 얘기예요. 현대제철은 재무통이 대표가 됐다는 얘기고요. 이런 걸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이 현대모비스가 현대차와 기아의 에, 부품을 공급하는 물류 역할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중요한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구매만 가지고는 안 되고 물류 전반적으로 어, 미래 전쟁을 위해서는 병참의 역할론이 에, 더 강화되어야 된다. 어, 미래 전쟁은 병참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뭐 이런 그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전쟁이라고 칭한다면은 그 핵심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은 병참 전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구매 물류 쪽 출신이 대표가 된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어, 티아이오이, TOC 경영의 가정의 길이라는 거로 해서 Throughput 회계의 중요성, 필요성을 한번 정리해 본 것이고요. 양자역학의 논리를 가지고 표현을 해 본 것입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이십구조 사천억 원대로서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재고자산은 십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적게 증가한다는 것은 바람직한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매출원가가 더 증가해서 매출총이익은 삼 점 칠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했고 판매관리비가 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어, 높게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팔천팔백오십삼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십 점 팔 퍼센트 원가회계는 하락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이십이조 오천억 원대로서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증가했기 때문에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이 되고요. 어, 스루풋율은 삼, 그러나 스루풋율은 삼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 운영비용은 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 사 퍼센트 떨어졌고, 어, 영업이익은 팔천육백칠십일억 원으로서 십이 점 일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백팔십일억 원이 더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가공비 재고자산의 내역을 보면은, 예, 예, 상반기, 아니 삼 분기까지 천이백삼십팔억 원의 재고가 증가했습니다. 이 증가 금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한 것이 예, 영업이익과의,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액이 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재료비와 운영비용으로 decoupling해서 분석을 하면은 에이비 더한 금액이 이십이조 사천팔백억 원대로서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크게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금액이 삼조 팔천억 원대로서 팔 점 칠 퍼센트 금액이 증가했습니다만 총 제조비용에 비해서는 이 점 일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재료비율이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똑같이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피큐 총제조비용의 갭이 없고요. 피큐 생산재료비의 갭도 없습니다. 일은 단지 단수 차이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도 일치를 하고요. 어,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도 일치를 합니다. 어, 전년도에 이라는 수치 이백만 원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단수의 에, 연장생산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한마디로 일 단계에서부터 삼 단계까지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은, 어, 일 단계 관문은, 일 차 관문은, 어, 패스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운영비용으로서 그 인건비가 일조 이천억이 집행이 돼서 전년보다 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이백십육 명이 증가했는데, 예, 인당 평균 임금은 일조 삼천오백팔십만 원으로서 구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류비가 오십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것은, 예, 국내 운송 물류비가 아니고 전 세계 그, 예, 현대 공장의, 예, 공급 사슬로서 어, 운송 비용이 해박, 선박 운송이라든지 이런 등등으로 어, 해상 운송 운임이 크게 내려가서 어, 이것도 금액이 내려가지 않았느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급 수수료는 삼십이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고요. 스루풋율은 거꾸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이걸 반증해야 되고요. 레버리지율은 이 점 사 퍼센트로서 이 점 칠 퍼센트 어, 이 이자 부채를 갚았습니다. 어, 이 이자 보상 비율 이십팔 점 이 배로서 삼십일 배 떨어졌습니다. 현금 버퍼율 사 점 이 퍼센트로서 낮은 수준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어요. 이것은 매출채권 수금 속도하고 연관해서 적절한 수준의 그 기준을 가져가면 될 것으로 그렇게 소개를 할 수 있겠습니다. 통화자본 이익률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에 대해서 반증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 하락과 어, 그 다음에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충분조건 논리도표로 표현한 거고요. 어, 추가적인 그 이 투명 입증 데이터로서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도 어, 상승이 됐다면은 분식회계 개연성은 아니다. 아, 추론을 무효화시킬 수 있다. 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냐? 어, 그러면은 하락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직접적인 원재료는 아니죠. 아, 철판이야 직접적인 건지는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머지는 비철금속류와 석유화학 제품들을 어, 망라해 가지고 어, 표현을 했는데 십삼 점 칠 퍼센트 단순 평균으로 하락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도 현대모비스도 그 이런 그 이 기본 그 자재 예, 원재료를 가지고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음, 현대모비스가 이거를 원재료로 직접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납품업체가 하는 그런 류를 어떤 분류를 잘 해서 공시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판매 가격은 샤시 모듈, 칵핏 모듈, 에프이엠 세 가지로 크게 대별해서 했는데 전 단순 평균으로 보더라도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반뿐이 성공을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어, 원가회계 개념으로서 연말 매출액을 예측하면은 삼십육조 구천억 원대고 그러면은 일조 이천삼백사십사억 원이 에, 일조 이천삼백사십억 원이 이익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재고를 십일 퍼센트 줄인다면은 영업이익은 구천오백오십육억 원으로서 무려 이천칠백팔십사억 원 정도가 가만히 있어도 이익이 감소하는 것으로 그렇게 산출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원가회계의 고질적인 문제점이라는 것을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요. Throughput 회계로 예측을 하면은 어, 삼십육조 칠천억 원이면은 어, 충분히 일조 원 정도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예측해, 예측이 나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은 이십팔 회전만 해보자. 그러면은 매출이 삼십칠조 오천팔백오십팔억 원 정도까지 이, 이 달성을 해서 어, 영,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삼백오십구억 원 나오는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좀 예측 가격이 약간 낮게 나오고요. 원가 회계 기준은 약간 높게 나옵니다. 어, 십오만 사천칠백육십일 원, 요걸 단단위로 얘기한다면은 단가를 throughput으로 하면은 재고가 증가했을 때 에, 가격을 그 이렇게 그 낮게 나오니까 에, 무조건 가격을 깎는다고 해서 능사는 아니다. 올려줄 때는 올려줘야 된다는 논리를 어, 이런 것을 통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많은 분석을 통해서 나온 통계치들을 사문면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재고가 증가했거든요. 그럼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게 되어 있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표준 모델에 에, 적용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이십이만 팔천 원으로서 연초보다 이만 칠천오백 원 상승했고요. 잔고 가격 대비 칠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기아가 칠십칠 점 사이 퍼센트, 정몽구 씨가 칠 점 일구 퍼센트, 현대제철이 오 점 팔사 퍼센트, 연금공단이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 유비에스 골드만, 그 다음에 메릴린치 세 군데 회사가 눈에 띄는데 삼십팔 점 이팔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지분을 다 합치면은 한 삼십구 퍼센트가 좀 넘는데, 에, 요건 요령껏 외국기업인데 우리는 경영 참여에 에, 관심이 없어요. 어, 많이 사더라도 우리는 이익 배당을 많이 해주세요. 어, 그런, 그런 투자 기관들이다. 이런 것을 어, 암시하기도 합니다. 이상 그, 이 병참 기지로서의 현대모비스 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예측을 해 봤습니다만은 판매 단가를 여의치 못하게 크게 올리질 못해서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